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4월 6일 나를 찾는 행복 이 채널을 계속하겠습니다. 나를 찾아야 된다. 그래야 삶의 보람을 느끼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 전에 이 강의를 할 때 여러분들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평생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웬만한 과제 내주면은 요즘 뭐 컴퓨터에 엄청난 정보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 컴퓨터 가지고 웬만한 숙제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정작 중요하면서도 힘들어하는 것은, 여러분, 나는 누구입니까? 이거 한번 여러분이 답해 보세요. 과제를 한번 해보세요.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그랬는데, 여러분 나는 누구입니까 도대체? 그래서 제가 이 강의를, 이 채널을 유튜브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지난주에, 지난 시간에 인간이 세 단계를 거쳐가지고 자기를 찾아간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등산하는데 처음에는 산보 비슷하게 낮은 산으로 시작해서 좀 더 깊고 높은 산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낮은 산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평화를 맑은 공기와 더불어서 기쁨을 얻게 됩니다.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겠죠. 제가 전문 성악가 아니지만 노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노래 부르는 일도. 그런데 사람이 세 단계를 거쳐가지고 자기 자신을 깊이 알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무슨 실전 3단계다. 그렇게 학문적으로도 얘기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 단계는 감각적 즐거움을 찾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회 규범을 내면화해서 사회 규범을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종교적 단계로서 어떤 사회적 규범보다 더 우선해서 인간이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한 존재를 그리워하는 마음, 그것이 세 번째 단계고 제일 깊은 단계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첫 단계, 두 단계, 세 단계를 거치면서 그걸 이제 다른 말로는 이렇게 제가 쓰는 게 핸드폰인데요. 핸드폰을 업그레이드 시킨다. 그러는 것 같이 우리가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예, 근데 그 업그레이드 시키는 과정에서 자기 내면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겪는 실존적 감정, 실존적 그 현상이 있는데, 지금까지 제가 그것을 실존적 절망 혹은 실존적 불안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오늘은 다른 두 가지 어떤 무료함, 따분함 이거와 우리 삶에서 겪는 분노. 근데 이 분노가 어떤 뭐 삶 자체에 깃들여 있는 그런 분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실존적 분노다, 그렇게 이름을 좀 붙여봤습니다. 제가 그 공부하는 사람은, 제가 전공하는 사람은 덴마크 사상가인 그 실존 사상가의 선구자 키르케고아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가 절망과 분노에, 미안합니다. 절망과 불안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 책을 쓴 게 있어요. 절망에 대해서 쓴 책은, 실존적 절망에서 쓴 책은 우리에게도 제일 많이 그 키르케고 책 중에서 알려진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입니다. 그 다음에 불안에 대해서 쓴 책은 불안의 개념이라는 책이에요. 예. 그런데 오늘 좀 여러분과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하는 이 삶의 무료함, 삶의 따분함, 이거와 또 실존적 분노, 어떤 뭐 특별히 어떤 사람이 미워하는 것보다도 야, 내 삶은 왜 이럴까 도대체? 어? 예, 그래서 삶 자체가 너무 힘겨운 것 같다. 삶 자체가 나한테 너무 불공평한 것 같다. 그것을 제가 실존적 분노다. 영어로 existential anger다. 그렇게 이름을 붙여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삶에서 겪는 이 따분함과 실존적 분노는 왜 겪으면서 이 실존적 따분함과 무료함과 실존적 분노를 어떻게 극복하고 자기 자신의 가능성을 성취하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겠는가, 그 문제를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따분함. 여러분 삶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 제가 이 나를 찾는 행복이라는 이 유튜브 채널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어떤 분이 듣는지 뭐 이렇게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뭐 반응을 잘 모르겠으니까. 그런데 하이데거라는 유명한 현대 그 실존 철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에 의하면은 인간이 지금 현대인이 겪는 아주 제일 보편화되고 일반화된 그 기분이 무엇인가, 그것이 따분한 거다, 권태스러움이다, 그 얘기를 해요. 사람이 되게 바쁘는 것 같지만은 인간 그 밑받침에는 그 따분함과 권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자, 그러면은 이 킬케고아의 그 시각에서 인간이 왜 따분함과 권태를 겪는가, 그것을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원래의 어떤 것이든지 플라톤이라는 그 옛날 철학자가 정의라는 게 뭔가, 우리가 뭐 정의로운 사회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모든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자기 역할을 다 잘하는 것, 그것을 그 사람은 정의로운 것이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교향악단이 있으면 여러분, 교향악단에는 바이올리니스트 있고 첼리스트 있고 피아니스트 있고 오보이스트 있고 여러 사람이 있는데, 각각 음색이 다르고 연주하는 그 연주자의 기질도 다를 수 있는데, 제일 바람직스러운 그 연주는 각 그 악기 주자가 자기 악기 소리를 잘 내는 것이에요. 예. 자, 그러면 인간으로서 인간다웁게 살 때에 자기가 갖고 있는 그 가능성을 잘 펼쳐가지고 그것을 현실적으로, 현실적 삶으로 나타냈을 때, 열심히 일해서, 단순히 생각이 아니라 열심히 일해서 실제적인 삶으로 바꿔놨을 때에 그 역할을 잘 한 것이고, 봄 되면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이 한 개인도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러나 그 본래의 사람의 본성에 해당하지 않는 그것에 매달리면은 자기 자신이 보기에는 뭐 많은 성취를 이룬 것 같지만은 성취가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바이올리니스트는 바이올린을 보면 켜서 사람을 감동할 수 있는 소리를 낼 수 있지만은 바이올린 켤 줄 모르는 사람은 저 바이올린이구나, 저게 악기구나, 저 얼마짜리 악기일까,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이 따분하게 되는 것은 지난 시간에 우리 인간이 세 단계를 거쳐가지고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자기를 성취할 수 있다 그랬는데, 제일 첫 번째 단계 감각적 향락을 추구하는 그런 수준의 삶이면은 결국은 자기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무료함과 따분함이, 영어로 boredom이라고 그러죠. 예? 무료한 것.
<laughs> 독일어는 그 langweilig이라 그러는데, 예. 지루한 거예요. 삶에. 그 내가 막 이런 것도 많고 돈도 많이 버는 것 같고 사회적 지위도 얻은 것 같은데 자기 마음 깊은 곳에 따분함과 권태스러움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인간이 자기의 본성인 자기 깊은 단계까지 찾아가지 못한 거라서. 그래서 실존 3단계 얘기하면서 두 번째 단계 뭐라 그랬죠, 여러분? 사회 규범을 지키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것을 윤리적 단계라 그랬습니다. 네. 근데 윤리적 단계는 두 가지가 우리가 유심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그때에 우리 인간이 단순히 먹고 마시고 감각의 쾌락을 누릴 때는 없었던 것이 나타나는데, 그게 뭔가 나는 누구인가 그런 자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에요. 그런데 윤리적 자각에 그걸 하지만은, 내가 누구인가라는 자각을 하지만은, 키르케고와 이런 실존적 성숙이라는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에 윤리적 단계의 문제점은 뭐라 그랬죠? 이거는 <laughs> 우리가 얘기하면은 금방 승인하지 않을 것 같아요. 금방 시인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조용할 때 자기 자신에게 정직해지면은 얼마나 우리가 윤리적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살아오지 않았다는 것을 얼마나 양심적으로, 물론 잘못하면 사회적으로 규제를 당해요. 그렇죠? 어떤 무슨 법원에 무슨 판결을 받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마음의 움직임, 자기 양심의 작동 이런 거는 다 지금 법적으로 무슨 규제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런데 우리 자아의식이 싹 트지만은 인간이 윤리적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정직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가 뭐라 그랬습니까? 그것이 종교적 단계. 어떤 영원한 존재와 나와의 그런 관계 속에서 그 관계를 맺어지는 것. 이것을 키르케고는 이것을 믿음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본래의 이 영원한 존재와 나와의 관계는 컴퓨터로 핸드폰으로 많은 정보를 습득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의 관계에 들어갔을 때에 영원한 존재를 믿음으로, 그러니까 키르케고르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무슨 하나님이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이것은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예? 예. 우리가 믿음의 관계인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랬을 때 인간이 본래의 자기를 찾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왜 실존적 분노가 생기는가? 예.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안경을 쓰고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사 같은 게 빠져가지고 그래서 여기 쫙 안 맞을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집에 드라이버는 다 큰 거밖에 없죠. 그렇죠? 그런데 안경점에 가니까 아주 미세하게 작은 안경, 드라이버가 있더라. 그래서 딱 조이니까 양이 딱 고정돼 있었어요. 이건 뭐죠? 거기에 알맞는 연장, 도구를 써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우리가 가장 내면 깊은 곳에 영원한 삶을 동경하고 자기 삶의 흔적을 남겨보고 싶어하고 영원한 존재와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싶은데, 그러려면 거기에 걸맞게끔 살아야 되는데, 단순히 인간의 어떤 뭐 지나친 감정이나 지나친 뭐 자기의지, 없어 뭐 프로메테우스 같이 모든 걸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양, 또 자기한테 이런 정보를 많이 습득하면은 문제가 해결되는 양, 그것이 아니라 영원한 존재와 나와의 관계는 그 믿음의 관계인 것이다. 이런 신뢰와 믿음의 관계 속에서 나를 찾아가는 것이다. 그러면 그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도 가장 본질적인 것은 신뢰인 것이고, 자기가 자기 자신과의 관계도 신뢰인 것이고 믿음인 것이고, 그 나와 나 자신의 관계에 대해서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것은 영원한 존재와 나 사이의 관계. 그래서 그래야 이 믿음의 관계가 들어야 내 삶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 나는 왜 이런 배경에서 태어났는가? 그런 실존적 분노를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과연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나의 실존적 분노를 극복할 수 있는가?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